아, 안개가 이렇게 심하게 꼈네. 아, 그래도 이른 아침에는 아직 쌀쌀하네. 아우, 시원하다. 샤! 자, 안녕하세요. 워킹 강호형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 한 저수지에 이제 갈수기 패턴을 찾다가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깨달은 게 좀 있어요. 아, 이제 진짜로 물의 흐름이 좀 있거나 배스들도 좀 더위를 피해서 어딘가에 숨어 있겠구나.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숨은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제가 온 곳이 전라도인데 전라도에 큰 비가 한번 내려서 전라도 수문에 물이 꽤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럴 때야말로 비로소 배스 낚시에 진짜 찬스가 찾아오죠. 자, 오늘은 그런 찬스를 찾아서 저희가 좋아하는 낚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가시죠. 시작! 자, 오늘은 숨은 게임 어떤 루어를 써볼까요? 아, 멋지다. 배스 어디나 다 있을 것 같은데. 우, 저 마름도 멋있고 수문도 좋고. 어, 뭐가 있다 저기. 자, 워킹 이번 시간 드디어 장마 시즌에 돌입했습니다. 자, 이제 전국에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려서 본류 때는 흙탕물이 가득해요. 이럴 때는 수문에서 나오는 맑은 물이 아주 좋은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전라도의 큰 강에 있는 수문들을 콕콕 찾아서 공략하는 방법을 세워봤습니다. 과연 제 생각대로 그 수문에 멋진 배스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오늘도 한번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운용해서 타타탁 돌을 치고 나올 때 배스들이 어쩔 수 없이 먹게 하는 방법인 뭔가 그런 리액션. 와, 왔어, 와, 왔어, 와샤, 좀 된다 이제. 그렇지. 왔다. 우. 자, 역시 미꾸랑크. 우샤. 그렇지. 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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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샤, 자, 한방 해냈습니다. 역시. 오! 야, 그렇지. 자, 적진에 도착했는데요. 후, 물이 나올라나 뒤편에 생각보다 물이 없네. 자, 나오긴 나오는데, 아, 생각했던 그림은 아닌데. 자, 일단은 해봐야겠어요. 물이 조금이라도 나오거든요. 희망이 있다는 뜻이겠죠. 자, 자, 지금 내려가는 곳은 본류, 큰 강의 본류에서 가장 가까운 이제 수문이거든요. 자, 큰 비가 내려서 지금 물색이 굉장히 본류 쪽은 탁하거든요. 자, 이쪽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다양한 선수를 좀 준비해 봤거든요. 큰 녀석에게 가장 빨리 접근할 수 있는 거는 구 인치. 자, 구 인치로 가볼게요, 일단. 자, 갑니다. 요 커버 밑부터 가볼게요. 비 양이 거의 한 백 밀리미터라고 해서 꽤 빡 쏟아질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조금 시간차를 두고 와서 그런가 적당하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지금 제가 이 서 있는 라인에 턱이 하나 있거든요. 그 밑에서 기다리다가 수문을 통해서 나오는 베이트 피시를 먹는 그런 모습을 연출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흙탕물이 있고 그 옆에 살짝 맑은 물이 이제 나오는 경계 지점이 있거든요. 이제 요 딱 그 던진 라인에 브레이크 라인이 하나 있어요. 그 밑에 은신해 있는 녀석이 올라와 주길 바라는데, 자, 큰 거에 반응이 없거든요. 요번에는 조금 또 만만하게 한번 가볼게요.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의 크랭크거든요.
그 앞에 좀 보이는데.
아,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오, 가벼워. 조금 크랭크베이트를 빠르게 빠르게. 아, 이 턱에 분명히 하나 있을 텐데. 자, 밑에 육 초도 있는 것 같은데. 왔다! 그렇지. 그렇죠. 있어요, 역시. 으쌰, 어우. 야, 녀석. 우와. 힘쓴다, 힘쓴다. 우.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으쌰. 자, 조금 올려서. 으쌰. 자, 제 말이 그래도 맞긴 맞았죠? 자, 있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 입에 꼴떡! 오랜만에 꼴떡! <laughs> 자, 요런 배스들이 지금 있는데, 오, 생각보다 지금 막 활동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리액션이 겨우 한 방에 딱 나온 거거든요. 자, 혹시라도 좀 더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일단은 그래도 첫 고기니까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자, 오케이! 드디어 첫 고기 걸어냈습니다! Nice crankbait! 자!
아! 꿀떡! 아, 올겨울엔 꿀떡이 될라나. 자, 지금 이제 크랭크베이트 거의 그래도 좀 작은 사이즈거든요. 자, 요런 사이즈를 쓰니까 이제 반응을 보여주는데, 자, 아무래도 그렇게 활동적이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리액션 바이트 그런 지금 분위기거든요. 자, 이런 crankbait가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죠. 바로 리액션. 자, 또 한 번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닥을 빠바바박 찍고 오는데 욱했거든요 지금. 자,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잡아내는 건 제 몫인데, 자, 지금 수문부터 제가 서 있는 곳까지 딱 그 경계가 있어요. 지금 그 경계 안에서 제가 지금 캐스팅하고 반복하고 있는데, 자, 아무래도 배스가 이 경계선 안에는 없고 이 바깥에 딱 이 라인에 걸쳐져 있다가 탁 올라와 때리는 것 같아요. 음흠. 큰 밥 먹을 녀석은 없는 건가? crankbait로 지금 거의 뭐 쟁기질 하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왔어요. 그렇지. 자, 이런 애들 지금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으쌰, 에이, 알았어, 알았어. 자, 요 수문에 큰 애가 없나 지금? 자, 지금 대충 이제 배스의 위치가 이제 감이 왔거든요. 저쪽에 이제 딱 그 떨어진 뚝 앞에 딱 있는 것 같아요. 자, 얼른 또 한번 해볼게요. 와, 너는 크게 되겠다, 내가 볼 때. 와, 땅땅 하는 거 그냥. 자, 오늘 뭐 수문 게임의 장점이죠. 수문은 한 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한 것만 탁탁탁 골라서 치면은 그날 하루가 즐거울 수 있거든요. 자, 오늘도 그러면은 다음 수문을 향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뭔가 첫 번째 수문 아쉽습니다. 음. 자, next door, next water door, water door 맞나? <laughs> 오늘은 짧고 굵게 치고 빠지고. 자, 지금 또 다른 이제 수문을 찾아서 왔거든요. 오호, 근데 물은 잘 나오는데 이곳은 색이 영 안 좋네요. 허허. 자, 일단은 해볼게요. 색이 안 좋다고 배스가 없는 건 아니니까요. 자, 일단은 해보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또 입맛 맞춰서 가볼게요. 백오십. 샤.
와, 쫓아왔는데 방금. 자, 막 쫓아나왔다가 물 앞까지 왔거든요. 자, 한 번 더. 있어요. 역시 우리 배스 친구들 대단해요. 이 물에서 살고 있다니. 자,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물살이 빠르고 탁하고 뭔가 배스에게 조건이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부러 부딪히려고 지금 노력하려고 빠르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천천히 찍으면은 바닥을 찍지 못해요. 지금 빨리 감아서 팡 튀기게. 자, 그래야지 지금 반응이 오거든요. 이럴 때는 강제로 먹여야 됩니다. 왔어요. 오샤. 왔어요. 오샤. 우와, 왜 이렇게 빨리 도망가. 오, 크다 크다 크다. 오샤. 그렇지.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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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꽤 크다. 오. 우샤. 아, 올릴 수 있을까? 우샤. 오, 나이스. 자, 자, 자. 우와. 나이스 사이즈. 자. 아, 이 색깔 보세요. 아무래도 흙탕물에 있다 보니까 이런 채색을 띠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요쪽 앞에만 잔돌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저 뒤쪽도 큰 돌이 있나 봐요. 저기 멀리 던져서 하는데 툭 치는 그 느낌과 동시에 쭉 째는 이런 크랭크베이트만의 입질이 있거든요. 자, 정말 멋진 녀석이에요. 자, 자리에 옮겨서 또 멋진 녀석을 한 마리 걸어냈습니다. Nice 크랭크베이트. 샤! 하! 와, 색깔 근데 진짜 예쁘다. 자, 이번에 좀 코스를 좀 바꿔서 정면 승부를 해볼게요. 오늘 조금 앉아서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운용하는 방법이 그래도 먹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최대한 빠르게 운용해서 타다닥 돌을 치고 나올 때 배스들이 어쩔 수 없이 먹게 하는 방법인 뭔가 그런 리액션, 지금 그런 방법을 생각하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짜자자자자 쏟아집니다 지금. 자, 역시 이런 게 새물 숨은 으쌰. 자, 지금도 자, 지금도 보셨다시피 던지고 빠르게 감으니까 타다다닥 돌, 돌바다가 타다닥 치고 오거든요. 그때 어쩔 수 없이 크랭크베이트가 무너지는 그 순간이 있어요. 그거를 여지없이 때리는 거예요. 자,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서 너무 좋거든요. 자, 또 한 마리 걸어냈습니다. 으쌰! 자, 컬러로 한번 바꿔볼게요. 배스가 조금 더 잘 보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또 요렇게 이런 상황에 또 큰 게 나와주면은 기가 막힌 건데요.
참, 이런 흙탕물에도 배스가 충분히 건강하게 잘 살아있어요. 이런 흙탕, 뭔가 낚시를 와서 이런 흙탕물인 경우에 그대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아, 없겠네. 아, 근데 꼭 한 번은 던져보고 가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허연 배스 보셨잖아요. 배스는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난 물고기 같아요, 정말. 자, 한 마리만 더 와라. 그거 같다. 오, 우샤. 배스야? 배스가 아니네요, 역시. 느낌 이상해요, 지금. 가물치예요, 가물치. 우싸. 제가 조금 무서워하는 녀석이 왔죠. 역시 입질부터 약간 이상했거든요. 하지만 이 크랭크베이트 하나가 얼마나 무섭냐면요, 다 잡힙니다. 뭐 minnow가 좀 이런 경향이 강한데 모든 루어가 모든 이제 대상 어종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잠시만요. 제가 얘는 좀 정말 무서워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나마 좀 작아서 다행이긴 해요. 자, 자, 오랜만에 워킹에서 인사드리는 손님고기 물치형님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루어 대상어종이죠. 정말 힘 강해요. 오, 잘생겼어. 근데 무서워요. 조금 또 얘도 색깔이 희끄무리한 편이죠, 가물치치고. 자, 어찌됐건 그래도 수문에서 또 다른 멋진 녀석 가물치 형님 한 마리 걸어냈습니다. 와, 오늘 크랭크베이트 끝내줍니다. 자, 크랭크의 어필력입니다. 어쩔 수 없는 리액션 바이트. 이 여름철에 정말 어마무시한 필살기예요. 우! 지금 배스들이 이 앞보다는 그래도 조금, 조금 더 빠져있는 것 같거든요. 요 자리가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계속 해볼게요. 저도 지금 거의 뭐 운동하듯이 기계처럼 던지고 있거든요. 반복이에요, 반복. 던지고 감고 루어로 바닥을 때리고 그 사이에 반응하는 배스를 찾는 거죠. 역시 강제로 입을 열게 하는 거는 크랭크베이트만한 녀석이 없습니다. 뭔가 아, 지금도 아, 제가 챔질이 좀 셌어요. 자, 입질이 굉장히 세게 들어왔거든요. 자, 있어요.
분명히 어쩔 수 없이 반응한 녀석들이에요. 배스들이 가만히 지금 이 저 커버 옆에, 옆에나 이 바닥에 유유히 헤엄치고 그냥 대기 상태인 것 같은데, 역시 크랭크베이트가 따다다다다 지나가는 거를 냅둘 수가 없는 거죠. 뭔가 빅베이트가 배스를 끌어당기는 데 최고봉이라면은 역시 강제로 입을 열게 하는 데는 크랭크베이트죠. 아, 오늘 진짜 재밌다. 역시 수문 낚시 간편하고 잘 나오고 <laughs> 좋아요. 자, 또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쇼. 자, 또 한번 수문 찾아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수문은 왜 이렇게 험한 데 있는 거야? 와, 호랑겁이 엄청 많네. 오, 약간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자, 빛부터 가보자. 휴. 음, 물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오늘 이 수문 컨셉을 정했는데 오늘 난감한 하루긴 해요. 자, 그래도 수문이란 곳은 원래 배스들에게 좋은 안식처가 돼주는 곳이니까 그 희망으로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씨알 좋은 녀석 하나 딱 나오면은 오늘은 해피 데이인데요. 아, 크랑크로 시작했으니까 크랑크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오늘. 와! 씨! 왔어! 와! 오씨, 아싸! 오! 오, 깜짝이야. 야, 앞바늘 빠졌네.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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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지금. 와, 앞바늘 빠져서 빠진 줄 알았어요. 지금 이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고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번쩍 하더라고요. 자, 아무래도 이제 크랭크베이트의 그 파장을 못 이겨서 때린 녀석 같은데, 어우, 처음에 큰 줄 알았어요. 와, 그래도 다행히 뒷바늘이 그나마 걸려 있어서 얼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자, 또 한 마리 빅크랭크로 걸어냈습니다. 아, 자, 이제 슬슬 빅크랭크가 이제 되기 시작하네요. 계속해서 가볼게요. 빅크랭크.
왔다! 우와샤! 자자자자자자자자! 오샤! 있어요, 있어! 야, 물이 안 나와도 역시 수문은 좋은 자리입니다. 야, 정확하게 먹었어요. 자, 빅크랑크 시작입니다. 자, 빅크랑크로 또 한 마리 얻어냈습니다. 자, 시작이에요. 이런 수문은 구조상 이런 탁 턱이 져 있거든요. 그걸 항상 생각하고 저는 좀 임하는 편이에요. 자, 그 턱에 분명히 힌트가 있을 텐데. 자, 저 풀 옆에 한 마리 있을 것 같아요. 튀어나와. 음, 지금 뛰었다가 가라앉혔다가 뛰었다가 가라앉혔다가. 왔어. 우와샤 우와샤, 좀 된다 이제. 그렇지. 지금 뛰었다가 가라앉혔다가 뛰었다가 가라앉혔다가. 왔어. 우와샤 우와샤, 좀 된다 이제. 그렇지. 왔어. 우와샤 우와샤, 좀 된다 이제. 그렇지. 자, 역시 미꾸랑크. 우와샤, 자, 한방 해냈습니다. 역시. 오! 야, 그렇지. 으쌰. 자, 자, 이게 결과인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아, 오늘이 아니죠. 지금 이 자리에 대한 믿음이 좀 있었어요. 아, 요 패턴이다. 빠르게 들어갔다 떴다 들어가게 떴다, 이거다 싶었어요. 자, 연타 세 방이었어요. 지금 세 마리가 똑같은 패턴 나와줬거든요. 자, 결국은 이렇게 훌륭한 녀석도 한 마리 만나는데요. 자, 그럼 신고하겠습니다. 자, 워킹! 드디어 멋진 녀석 한 마리 빅크랑크로 걸어냈습니다. <laughs> 나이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아, 아, 오늘 크랑크 파티예요. 야, 나이스 사이즈예요. 아, 힘도 꽤 썼어요.
자, 지금 뭐 사면타 뭐 크랑크 오늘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뭔가 예상했던 대로 큰 비가 진 후 이 수문에 물이 콸콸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좀 저 좀 당황했거든요. 자, 그래도 뭔가 준비했던 시나리오는 통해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 수문 앞에 놀고 있는 활동적인 녀석들을 크랑크베이트로 빠른 패턴으로 오늘 좀 만나고 싶어서 그 방법들을 계속해서 해봤는데요. 어, 보셨다시피 어, 많이 쓰고 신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에도 큰 녀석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또 퇴근 인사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자, 지금까지 워킹의 크랭크 파티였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또 한번 해보고 싶은데 더 하고 가면 안 될까요? <laughs> 자, 워킹 마지막 멋진 큰 녀석 걸어냈습니다. 우! 나이스! 자, 이야.